세계 삼 대 미인대회 미스 유니버스, 미스 월드, 미스 수프라내셔널에 참가할 대한민국 대표 미인을 뽑는 자리가 될 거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스물여섯 명의 후보들을 칵테일 드레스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Away. Trust the nighttime. City wakes asleep. She likes the way I stand. Just do me that way.
이십육 번 황채원,
She knows I'm watching. She likes the way
십일 번 이연주.
City wakes asleep the side.
입니다. 이브닝 드레스를 이렇게 입고 있는 모습이 참 아름답고요. 어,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우정상입니다. 참가번호 십구 번 김승현
시상자입니다.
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십칠 번 임예진 양 축하드립니다.
아름다움을 가장 멋지게 표현하는 후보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모델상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참가번호 삼십 번 박하리.
준비 기간 동안 넘치는 끼와 재능을 보여준 후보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참가번호 십오 번 이화영.
스페셜 어치브상은 훌륭하게 일정을 소화해 많은 변화를 보여준 후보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이렇게 십육 번 이화진.
네, 스페셜 어치브상
네, 참가번호 십오 번과 그리고 십육 번.
Swallowing sand, laughing nothing to say. My voice drummed out in the thunder. You can keep me quiet, won't tremble when you try it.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피트니스 퍼레이드입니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정. 참가번호 삼 번 하서비. 참가번호 삼십일 번 이연주.
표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고 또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미스 월드 코리아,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에 이르기까지 세계 무대에서 대한민국 미인의 위상을 알린 세 명의 전년도 우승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삼 등입니다. 어우, 제가 떨리네요. 참가번호 일 번 유수정 양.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월드 코리아 삼 등은 참가번호 이십 번 노규오 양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삼 등은 참가번호 삼 번 하서빈 양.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이 등은 축하합니다. 참가번호 이십육 번 황채원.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이 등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참가번호 십육 번 이화진 축하합니다.
하게 됐습니다. 미스 월드 코리아 이 등 십육 번 이화진 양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이 등 수상자는 참가번호 십구 번 김승현 축하합니다.
참가번호 십구 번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등을 차지한 분들, 네, 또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네.
미스 수프라 내셔널 코리아
이천십구 미스 퀸 코리아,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일 등입니다. 과연 누굴까요?
어...
그냥 바로 말씀드릴까요?
네.
네.
네. 이분 예뻐요.
좋네요.
이, 이분 예쁘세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참가번호 이십사 번 전혜수 양
참가번호 이십사 번 전혜수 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일 등의 주인공입니다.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월드 코리아 일 등입니다. 참가번호 사 번 박지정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일 등입니다. 수상자는 어, 저는 이분 좀, 예, 됐을, 됐, 됐, 되지 않았을까?
아, 아까, 아까 들었어요.
네네네.
뒤에서.
어, 어, 엄청
되게 열심히 보고 계셨구나.
네, 맞아요.
열심히 봤어요.
네. 아무 관심 없어 보였는데.
<laughs>
<laughs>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일 등. 참가번호 삼십 번 박하리!
네, 참가번호 삼십 번 박하리님입니다. 어, 시상해주고 계시는 저 안미려 회장님도 너무 아름다우세요. 제가 지금 <laughs> 뜬금없지만은 네, 시, 시상하시는 분이 저렇게 또 너무 아름다우실까요?
안미 회장님이 예전에 미인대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미스 월드 코리아, 그리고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대상 수상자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자격과 함께 세계 삼 대 미인대회에 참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대상입니다.
네, 이천십구 미스 수프라내셔널 코리아 대상 참가번호 한번 어, 원하시는 어, 참가번호를 한번 외쳐주시면 안 될까요?
어, 정말 좋다. 어, 네. 여러분 몇 번일까요? 몇 번이요? 어, 숫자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참가번호 십삼 번 권희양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져왔고요. 네, 전년도 수상자가 예, 왕관을 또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가장 의미가 있는 시간.
네, 한 해 동안 정말로 수고하셨고요. 멋진 활동. 예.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 미스 월드 코리아 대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럭키 세븐이네요. 참가번호 칠 번 임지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많은 미인들을 봤지만 클래스는 정말 최상인 것 같아요.
미스 수프라내셔널.
그럼요. 네, 함께 축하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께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미스 퀸 코리아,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대상입니다. 참가번호 삼십일 번 이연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구 미스 유니버스에 대한민국 대표로 참가할 자격이 지어집니다. 축하드려요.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수상을 한 열두 명
모든 미스퀸 코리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부족한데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 영광을 먼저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와줬던 친구들 지금 너무 저기에 제일 많이
<laughs> 저기 계시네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고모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Uh, Peters and Joshua, your baby sister's all grown up now. Thank you.
아직도 너무 떨리네요. <laughs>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기 와주신 저희 가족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아름다움을 확인하는 이천십구 어, 미스퀸 코리아, 이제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릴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이천십구 미스퀸 코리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